천년고찰 단풍나무가 너무나 아름다운 문수사의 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꿈꾸다 남해몽입니다. 오늘 저는 전북 고창에 있는 천년고찰 문수사를 방문했는데요. 문수사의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한번 가보시죠. 출발! 입구에는 어, 다른 절의 일주문과 다르게 이렇게 해태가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연두 연두하네요. 정말 입구. 고창 문수사에는 어, 단풍나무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오늘은 이제 단풍나무는 볼 수가 없고 문수사로 들어가는 입구에 나무들이 굉장히 어, 연두빛이 아름답네요. 방금 고창 읍성을 들렀다가 지금 문수사로 가기 위해서 어, 지금 문수사 입구부터 걸어 들어가고 있는데요. 안타깝게 점심을 아직 못 먹었습니다. 식사 때를 놓치고 식당이 주변에 없네요. 그런데 너무 풍경이 좋아서 예, 식사를 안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나무가 정말 장관입니다. 이 햇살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와. 푸르른 숲속에는 어딘가 아빠가 계신 것 같아. 그 노래가 생각난다. 이런 어, 저는 연초록색의 나무가 이렇게 울창한 거는 드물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산에서 지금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나무 뿌리 아래로 산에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나무들이 다 단풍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뿌리를 한번 보세요. 굉장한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멋집니다. 단풍나무입니다. 저는, 어, 문수사 입구에서 차를 주차하고 지금 문수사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세, 보이시죠? 연두, 연두. 예, 이 연두색 나무들이 다 단풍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연두색의 아름다운 나무인데 가을이 되면 이 단풍이 얼마나 붉을까요? 그래서 단풍으로 유명한, 어, 여기는 문수사가 되겠습니다. 이게 단풍나무인데요. 도대체 몇, 몇 년이나 됐길래 이렇게 엄청 나무 하나가, 제가 볼 때는 이 단풍나무는 몇백 년 된 것 같습니다. 엄청나요. 그런데 지금 단풍의 잎은 초록초록한 게 싱싱합니다. 와, 멋진데요? 정말 멋져요. 단풍이 지면 완전 붉게 질 거 아닙니까? 이야, 단풍나무가 이렇게 많다니. 여기는 한국의 유명한 단풍길이라고 합니다. 문수사의 단풍나무 숲은 천연기념물 제사백육십삼 호일 정도로 단풍나무가 장관인데요. 단풍나무가 오백여 그루인데 나이는 백 년에서 사백 년 정도로 추정되는 것들이 많다고 하니까 엄청나겠네요.
지금 나비가 꽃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백 년에서 사백 년 된 나무들이 엄청나게 몇 오백 그루 정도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죠. 가을에도 어, 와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길에 시냇물이 흐르고 있고요. 바람, 시원한 바람과 새소리가 어우러져서 정말 너무너무 신선하고 저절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그런 좋은 공간입니다. 와, 나무 보세요. 이게 나무가 터널을 이루고 있어요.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이 나무의 수령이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는 대웅전 입구 있고요. 저는 이제 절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무가 재산인 것 같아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 나무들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대웅전 입구, 절 입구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산 아래 저 뿔띠 붉은 꽃이 눈에 확 띕니다. 뒤에 벚꽃도 아직 덜 완전히 꽃잎이 덜 떨어졌고요. 는 천년고찰 단풍나무가 너무나 아름다운 문수사의 입구입니다. 불이문.
문수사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불이문. 이 문의 형태가 조금 독특합니다. 입구에 불이문의 형태가 독특합니다. 새소리랑 너무 좋습니다. 대웅전이 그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역사의 흔적이. 여기는 청량산에 있는 문수사입니다. 뿔띠뿔군요. 저는 여기 고창에 와서 튤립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저기 대웅전 뒤쪽에 벚꽃은 아직 피어 있네요. 뒤에는 청량산이 있고요. 청량산 밑에 문수사가 있고, 청량산 아래 있는 문수사의 모습입니다. 문수사로 산책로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데 이 꽃이 엄청 아름답죠. 산 아래 이 꽃이 무슨 무릉도원 그런 느낌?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하늘엔 조각구름 떠 있고 청량산 밑에는 문수사가 있네요. 청량산 아래 있는 이 문수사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대웅전이고요. 대웅전 뒤쪽으로는 벚꽃나무가 굉장히 큰 벚꽃나무가 있고요. 고창 문수사의 대웅전의 모습입니다. 이 고창 문수사 대웅전은요, 문수사는 백제 의자왕의 자장율사가 당나라에서 문수보살의 뜻을 깨닫고 귀국한 후에 세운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제 의자왕 시절에 생겨난 절이니까 천년 고찰이 맞죠. 예. 풍경 소리가 멀리까지 이렇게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목조 문수보살 자상입니다. 지천입니다. 지혜의 샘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용지천 지혜의 샘. 여기에도 튤립꽃이 굉장히 뿔뜻뿔게 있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동백나무가 있고요. 튤립꽃이 유난히 올 봄에는 빨갛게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꽃잎에 새가 앉았습니다. 지금 햇살이 너무 강해서 어, 어떤 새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이 벚꽃나무는 수령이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멀리서도 대웅전의 배경이 멋진 배경이 되더라고요. 하늘색이랑 보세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기는 문수사 대웅전 뒤쪽의 풍경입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백제시대 주춧돌인가 봅니다. 백제시대 어, 절입니다. 동백꽃잎이 떨어진 기와입니다. 예쁘죠? 동백꽃이 굉장히 동백꽃 나무가 커요. 저는 이런 모습이 좋아요.